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연옥 영혼과의 대화 내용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연옥 영혼들이 마리아 심마를 방문해 나누었던 대화의 내용을 기록한 책입니다. 저자가 마리아 심마를 5년 동안 30번 이상 방문하여 작성했습니다. 1997년 기준 82세의 마리아 심마는 오스트리아 산골 마을에서 살았고 그녀는 단순한 시골 여자분이었고 어렸을 적부터 연옥 영혼을 위해 기도를 해왔다고 합니다. 그녀가 25살 때 교회에서 매우 특별한 은사를 받았는데 그것은 연옥 영혼이 그녀를 방문하는 은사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연옥 영혼과의 대화 체험 내용에 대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내용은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연옥 영혼이 당신을 방문할 때 다른 사람이 함께 있도록 허락된 적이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원하지만 연옥 영혼은 우리가 이 문제에 있어서 호기심을 가지면 안 된다고 말하며 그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한 번은 시내에서 손님으로 가득 찬 어떤 여성의 집에 머무르게 되었는데 그 여성은 연옥 영혼의 방문을 그 사람들과 함께 보거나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죠. 어쩌면 당신들은 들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혹시 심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는지 확인해야 했습니다. 그러자 그런 사람이 있었고 저는 그렇다면 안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만일 심장이 나쁜 사람이 보거나 듣게 되고 어쩌면 연옥 영혼이라고 생각만 해도 심장 발작을 일으킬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저의 친구는 그러면 제가 옆방에 묵으면서 밤에 문을 좀 열어놓고 있어 달라고 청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일 연옥 영혼이 그걸 원치 않으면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여 그것을 허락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에 연옥 영혼이 나타났고 저에게 함께 주님의 기도를 바쳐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저는 침묵으로 주님의 기도를 바쳤고 아무도 그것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연옥 영혼은 보통 목소리로 기도를 드렸고 그러곤 사라졌습니다. 그 다음날 그 친구가 좀 이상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괜찮아요? 하고 물었더니 네, 그런데 물어볼 것이 있어요. 어젯밤에 연옥 영혼이 주님의 기도를 바쳤나요? 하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것을 묻느냐고 했더니 사실은 지난밤에 주님의 기도를 바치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것은 마치 아주 깊은 동굴에서 나는 소리 같았어요. 저는 너무 무서워서 땀을 뻘뻘 흘렸죠. 그래서 저는 그 친구가 저에게 있었던 일을 직접 들은 첫 번째 사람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당신은 만일 연옥 영혼이 원치 않는다면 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그건 단지 말의 차이인데 연옥 영혼이 언제 나타나고 안 나타나고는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는 한에서 자비의 모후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당신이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도 연옥 영혼이 나타나나요? 네, 한 번은 수녀님과 그의 남자 동생과 함께 있을 때 갑자기 연옥 영혼이 나타났습니다. 저는 숨을 쉬듯이 하며 원하는 것을 물었기 때문에 아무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제가 대답을 듣자 그는 사라졌습니다. 그때 수녀님이 제게 물었습니다. 방금 누가 왔었나요? 왜요? 잠시 동안 당신이 우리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네, 방금 왔었는데 저는 최대한 눈치채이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네, 그래도 저는 느낄 수 있었던걸요. 하고 수녀님이 말했습니다. 제가 여기 당신과 함께 있는 지금이 저의 죽은 친척이 당신을 방문하는 기회를 높여준다고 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오직 당신의 기도와 노력, 그들을 위한 사랑의 행위만이 그들이 하느님의 허락으로 당신이나 나에게 올 수 있는 기회를 높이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느님께서 허락하셔야만 합니다. 하느님 외에 누구도 어떤 행동도 그들을 우리 중 누구에게 오게 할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 당신이 그들과 만나는 것을 녹음한 적이 있습니까? 비엔나에서 어떤 사람이 제 방에 몰래 녹음기를 설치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녹음된 것은 제가 하는 질문과 저를 깨우려고 두드리는 소리뿐이었습니다. 그때의 질문에 대한 대답이 있었지만 그것은 녹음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가 이 일을 하는 당신을 몰래 훔쳐본 적이 있습니까? 네. 몇 년 전에 어떤 소년들이 밤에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저를 엿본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제가 영혼에게 물어보며 받아 적는 것을 보고 듣고는 몹시 놀란 적이 있습니다. 게다가 제가 그때 고통을 받고 있던 상태였기 때문에 더욱 그들에게 그것이 강하게 남았었는데, 그러나 그들은 그 순간 저와 함께 있는 영혼을 보거나 그들의 말을 듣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누군가 엿보고 있다는 것을 알아챘으므로 영혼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는가 하고 물었습니다. 그 영혼과의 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소년들은 아직도 살아있잖아요. 네, 저도 살아있잖아요. 그렇지만 저는 당신을 보고 들을 수 있잖아요. 당신은 우리에게 속해 있습니다. 우리는 어둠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에게 가는 길은 밝습니다. 그러나 만일 제가 당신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느님의 자비에 호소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우리에게 속해 있으니까요. 제가 당신들에게 속하다니요. 당신은 특별한 방법으로 자비의 모후께 당신을 맡겼습니다. 당신은 사랑과 연민으로 우리를 받아들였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당신은 우리를 좀 더 빨리 구원할 수 있으며 당신은 적게 희생하고도 많은 은총과 영에 유익한 것을 얻을 수 있으며 당신이 얻고자 하는 답을 우리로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으로 향하는 빛, 이거를 어떻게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제가 자비의 모후에게 봉헌함으로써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장막이 걷어지고 그럼으로써 제가 명확히 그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들은 저에게 도움을 청하러 오는 겁니다. 당신은 당신이 청한 모든 영혼을 만났나요? 아니요. 영혼이 오면 한 번에 20명의 영혼에 대해서만 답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물어보는 영혼의 일부분만 보게 되는 거죠. 유머 감각이 있는 영혼을 만난 적이 있나요? 글쎄요. 한 번은 제 앞에 있는 영혼에게 어디서 살았었느냐고 물으니까 집에서 살았다고 대답하더군요. 제가 이 내용을 신부님께 말씀드렸더니 신부님께서는 보세요. 너무 호기심을 가지면 안 됩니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경우 외에는 유머는 없었습니다. 저는 그들이 웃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매우 고통을 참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과 당신 측근 사람과의 우스운 사건이 있었습니까? 네, 한 번은 제가 아는 사람이 저를 방문하였는데 문이 열려 있었으므로 노크를 하지 않고 이곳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그 익숙한 얼굴을 쳐다보며 무엇을 원하세요? 하고 물으니 그가 즉시 소리쳤습니다. 난 연옥 영혼이 아니야. 아니라니까. 초기를 제외하고 당신은 영혼을 만지려 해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그러나 한 번은 몹시 깊이 잠이 들었었는데 어떤 손이 제 얼굴을 만져 저는 뭔가 하고 잠에서 깨었습니다. 제가 잠에서 완전히 깨어서 보니 연옥 영혼이 있었습니다. 저는 연옥 영혼이 있음을 느낄 수 있지만 제가 그것을 만지려 하면 아무것도 느낄 수 없습니다. 혹은 약간의 냉기를 느낍니다. 그들은 혼자 나타납니까? 아니면 여러 명이 함께 나타납니까? 흔치 않은 경우지만 여러 명이 함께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들이 구원되기 위해 모두 같은 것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당신은 외국 연옥 영혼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의사소통을 하나요? 많습니다. 아프리카 사람, 아시아 사람도 있는데 그들이 말할 때는 모두 독일어를 말합니다. 보통의 독일어이지만 어떤 때는 약간 브로큰 독일어를 쓰기도 하죠. 그건 완전히 일본 사람으로 보이는 일본 사람이었을 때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독일 말을 썼죠. 일본인이었다면 그들의 가족이 그에 대해 물어온 건가요? 아니요. 아주 먼 곳의 사람인 경우에는 가족들의 요청 없이 옵니다. 마리아, 그 영혼들이 언제 오는지를 예상이 가능합니까? 예를 들어 화요일, 목요일에 어떤 영혼이 올 것이다. 이런 걸 아는지요? 아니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한데 매달 첫 금요일과 첫 토요일에는 꼭 옵니다. 최근에는 얼마나 자주 그들이 옵니까? 약 일주일에 3번 정도 오는데 11월 위령성월과 사순절, 대림절에는 더 많이 옵니다.
만일 우리가 직접 연옥 영혼을 위해 기도하며 무엇을 청하는 것과 당신을 통하는 것과 차이는 무엇입니까? 전혀 없습니다. 차이점이라면 저는 그들이 구원되는데 정확히 무엇이 필요한가 하는 답을 갖는다는 것이죠. 그건 굉장히 정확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규칙적인 기도와 다른 청원 등은 직접 하든지 제가 대신하든지 그 응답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결국 그것은 여러분이 믿음과 신뢰로 이어지며 또한 보고 듣고 하는 능력이 됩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단순히 생각하는 것으로 족한가요? 아니면 소리를 내어 해야 하나요? 그들은 우리의 마음을 읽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의 고통을 알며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도 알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중재를 하게 됩니다. 소리내어 말한다면 그들은 확실히 듣습니다. 하지만 속삭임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들은 항상 우리 주변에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공개적으로 그들과 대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물론 예수님은 우리의 생각을 아심으로 그들에게 침묵 가운데 요청을 하더라도 자비의 모후이신 성모님을 통하여 그들에게 전달이 됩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어떤 이름을 주고도 오랫동안 대답을 받지 못한다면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할까요? 만일 대답이 영영 오지 않는다면 그 영혼은 구원되지 못하여 지옥에 간 영혼입니다. 그러나 오래 기다린다고 해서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저는 단지 어떤 이름에 대해 답이 오지 않았다고 해서 그것에 대해 답이 오지 않았다고 편지를 쓸 수는 없습니다. 또한 어떤 영혼은 이미 천국으로 갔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럴 경우에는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제가 받았던 당시 연옥에 있었던 영혼에 대해서는 거의 답을 받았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가끔 편지가 잃어버려지는 경우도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이 일을 하며 보상을 요구한 적이 있습니까? 결코 그런 적은 없습니다. 그분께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특별한 사랑을 주시는 하느님께서 저를 돌보아 주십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연옥 영혼을 만나게 할 수 있나요? 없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자주 저는 그럴 수 있기를 바라는지 모릅니다. 특히 연옥 영혼이나 이 현상을 조롱하는 사람들에게 그러고 싶습니다.
연옥 영혼이 우리를 찾아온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 것도 죄가 되나요? 죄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을 조롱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믿음의 항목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죄는 아닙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연옥 영혼과의 대화를 통해서 연옥 영혼을 만난 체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내용이 길어서 또 다음 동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릴게요. 연옥 영혼을 만났던 마리아 심마님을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싶으신 분은 동영상 아래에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셔도 좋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내시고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